주면서 이것이 뭘 의미하는지, 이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하는지, 하나님, 정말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우리 주님을 생각하면서 조금이라도 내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, 그런 그런 감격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 마음을 드려야 하는데 우리에게는 그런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. 그런 마음이 없어요. 예배를 나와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도 우리 마음속에 그런 감동이 없어요. 그래서 주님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오는 것이 아니란다, 그렇게 말씀하잖아요. 예전에는 저는 그 뜻이 무슨 뜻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. 여러분, 여러분 마음속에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보면서